했습니다. B급 나우엔 목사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우리 교회 구역 조직을 배워 현지화에 성공, 베델교회를 자카르타 최고의 교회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날 성회는 일만여 명을 수용하는 새 성전에서 조용기 목사의 성회가 열리게 된 것을 축하했습니다.
Jesus is not Jesus of two thousand years ago.
Yesus bukan sekadar Yesus dua ribu tahun yang lalu.
Jesus does not stay in Palestine.
Dia tidak saja Tuhan yang tinggal di Palestina.
He is now here.
Dia ada sekarang dan di sini.
Here he died for you.
이천십이 세계기도 대성회의 하이라이트는 이날 저녁 조용기 목사가 주강사로 초청된 붕카르노 메인스타디움에서 열린 대성회였습니다.
Bangsa-bangsa dijamah Tuhan, seluruh dunia penuh kemuliaan Allah.
three hundred fifty cities across Indonesia, and then through God T V by satellite all over the world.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에서 첫 성회가 열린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이번 성회는 한국처럼 인도네시아발 기도운동이 다시 전 세계를 깨울 수 있기를 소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성회는 인도네시아 교계연합과 한국교회가 공동으로 주최했고 디씨이엠이 주관했으며 장로회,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제자교회 목회자들, 순복음 선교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펼쳐진 기도 대성회에서 십만 성도들은 각 국가와 세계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세계 최대 모슬렘 국가에서 열린 개신교 행사인 만큼 테러의 위험에 대비해 정부의 삼엄한 감시와 철통 같은 보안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진행된 다채로운 이벤트는 성회를 기도 대축제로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주 강사로서 십만 관중의 환호 속에 등단한 조용기 목사는 기도와 부흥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What is prayer?
Allah adalah Allah yang hebat.
Prayer is meeting the need of God, satisfy the heart of God.
Marilah kita puaskan hati dan kerinduan Allah.
Pray to Him.
Berdoa kepada
Pray for the peace of home.
Berdoa juga untuk damai sejahtera keluargamu.
Pray for the world peace.
Berdoa juga untuk damai bagi dunia ini.
You have a tremendous influence with God.
Saudara mempunyai pengaruh yang luar biasa.
You can have the fullness of the Holy Spirit.
Preaching from Pastor Chonggi was very impressive and God was really touching people through it.
Membangun kita bagus sip. Good, good, good.
Saya tidak pakai ini lagi. Saya mulai hari ini.
Tidak usah kita pakai tongkat lagi.
Tidak usah ya? Iya, iya, halelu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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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dak usah pakai tongkat lagi.
Haleluya.
세계 최대 이슬람 국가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세계 기도 대성회. 이번 성회는 한국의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앞장선 기도운동과 성령운동이 한국을 넘어 세계를 변화시켰듯이 인도네시아의 새로운 부흥의 물결이 올 것을 기대케 했습니다.
조용기 목사가 인도한 기도 대성회는 세계가 하나가 되게 한 성령축제요 기도축제였습니다.
믿음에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이천십이 도쿄 지저스 페스티벌이 지난 구월 십칠일 일본 도쿄 중심에 위치한 히비야 공회당에서 이천오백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성회는 일본 전역의 순복음교단 소속 목회자와 제자교회 목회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오랫동안 이날을 기다렸던 성도들은 아침 일찍 성회장에 도착, 공회당 문이 열리자 순식간에 공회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찬양으로 막이 오른 후 네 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행사는 유난히 많은 일본 교회들이 동참해 일본인 성도들이 대거 참석한 성회로 기록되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는 이날 성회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일부 행사에는 싱가포르 최대 교회 시티하베스트 교회 콩이 목사와 일본 최대 교회 야마토 칼버리 채플 오가와 츠쿠미치 목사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From the age of sixteen years old, I fell in love with Doctor Cho's ministry.
私はじゅうろくさいの時からチョヨン先生のお働きに本当に心を打たれてまし、打たれました。
And I want to pattern my life so that one day I can become like him.
張先生がこうおっしゃった。大きな夢を持ちなさい。大きな幻を持ちなさい。先生からたくさん学びました。
にせんじゅうにねん東京ジーザスフェスティバル開会を宣言いたします。
이번 성회의 특징은 한인교회 중심으로 진행되던 지저스 페스티벌이 일본 교회 중심으로 축이 옮겨졌고 일본 성도들이 대거 참석해 일천만 구령운동의 열매를 확인케 했습니다.
日本に大リバイバルが来ます。日本人が総崩れでイエス様を通して神様に立ち返る日が来ます。そのためにこの集会用いられます。
皆さんどうぞ期待して御言葉を聞き、アーメンで受け入れ、今も生きておられる神様の奇跡と体験をしましましょう。ハレルヤ。立ち上がってハレルヤ合併しましょう。
성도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 등단한 조용기 목사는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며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종의 멍에를 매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この世に暮らしながら奴隷のくびきを負ってない人はいないんです。
여러분은 무슨 짐을 지고 있습니까?
皆さんはどんな今くびきを負ってらっしゃいますか？
어떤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초조와 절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主が命じられました。二度と奴隷のくびきを負うてはならない。
믿음의 굳세게 서서 타협하지 마십시오. 어떤 환경에도 긍정적인 입술의 고백을 하고 명령을 내리십시오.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イエス様を通して皆さんは解放されているんで、新しい人に変えられました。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素晴らしい変化が生まれました。
이것을 믿으십시오.
そしてそれを信じてしてください。
축복받았습니다.
祝福を受けました。
천국 갑니다.
そして幸福になりました。
성령 받았습니다.
聖霊を受けました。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神様が共にいらっしゃい。
할렐루야.
あ、素晴らしかったです。感動しました。元気が出ました。
もう張先生のお話は本当に素晴らしいです。いつ聞いても恵まれます。祝福されます。もう感謝でいっぱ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のね、腰痛かったんですよ。ここ朝来た時腰が痛くって階段もね上がるの痛かったんですけど、今全然平気なの。
えー、今日肩がすごく痛かったんですけど、すべてきれいに癒されました。えー、ハレルヤ。 オーケー ですね。全然 オーケー ですね。はいはい。
꿈과 믿음은 기적을 가져왔습니다. 사십여 년 전 일본 일천만 구령운동이라는 조용기 목사의 바라봄의 법칙, 그리고 사차원의 영성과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이 현해탄을 넘어 일본에 전파되었습니다. 지금 일본은 일천만 구령운동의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조용기 목사 초청 도쿄 지저스 페스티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한 성령행진의 역사였습니다.
남인도의 심장 하이드라바드는 버스와 트럭, 오토릭샤 등이 뒤엉켜 교통지옥을 연상케 하고 매연과 쓰레기 악취로 거리를 다닐 수 없을 만큼 무질서한 도시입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조용기 목사 초청 인도 하이드라바드 대성회가 연인원 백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성회에 앞서 조용기 목사와 이영훈 목사를 강사로 철도 레크레이션 클럽 운동장에서 진행된 오전 리더십 세미나에는 우리 교회의 성장을 배우기 위해 이틀 동안 육만여 명의 리더들이 참석했습니다. 힌두교인들보다 이슬람교가 압도적으로 많은 이곳에서 인도 정부의 허가를 받아 역사상 가장 큰 개신교 대집회를 열 수 있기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조용기 목사와 함께 설교를 하기로 한 베니힌 목사가 성회 이틀 전 테러와 위협으로 불참을 통보해왔지만 금세기 기독교 세계 최고 지도자인 조용기 목사는 이런 위협을 무릅쓰고 평화의 축제 주강사로 나섰습니다.
It is five hundred kilometers away from Hyderabad. I'm very excited to attend Festival Peace.
We have been keep praying for the last more than thirty years to visit our pastor.
And we, we never see like this, such a big crowd in our life.
하이드라바드 외곽의 황량한 벌판에 임시로 마련된 여의도 공원 두 배 크기인 운동장에는 성회가 시작되기 여섯 시간 전부터 성도들이 몰려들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나을 것이라고 믿으며 몰려들었고, 그래서 주최 측은 경호를 더욱 강화해 긴장감이 더했습니다. 이번 평화의 축제는 사십 도가 웃도는 현지의 한여름 열기만큼이나 뜨거웠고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Let us stand to our feet and clap our hands and welcome the man of God as he comes to preach from God's word.
성도들의 환영을 받으며 등단한 조용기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난과 질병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강조했습니다.
Tonight you can be changed.
ఈ రాత్రి నువ్వు మార్పు చెందగలవు.
As you change your thinking life,
నీ ఆలోచన మారిపోతే నీ జీవితమే మారిపోతుంది.
Jesus will change you.
యేసే నిన్ను మార్చేస్తాడు.
All things have passed away. All things have become new.
యేసు ప్రభుతో సంబంధం కలిగి ఉండాలని ఇక్కడికి రావడం జరిగింది.
He is not only in Palestine.
ఆయన పాలస్తీనాలో ఉన్నవాడు మాత్రమే కాదు.
He is the Jesus of now here in Hyderabad.
ఇక్కడ హైదరాబాద్ లో ఉన్నటువంటి యేసు ప్రభు ఆయన ఇప్పుడు.
He is among us here right now.
ఆయన ఇప్పుడు మన మధ్యనే ఉన్నాడు.
Say tonight, by his stripes I am healed. Every one of you should receive miracle.
మీలో ప్రతి వారు కూడా ఈ రాత్రి అద్భుతాన్ని పొందాలి.
Your life should be changed tonight.
ఈ రాత్రి నీ జీవితం పూర్తిగా మారిపో పొందగలవు.
See the blessing.
ఆశీర్వాదాన్ని చూడు.
Believe the blessing.
ఆశీర్వాదాన్ని నమ్ము.
Speak the blessing. Hallelujah.
హల్లెలూయా. అందరూ చప్పట్లు కొట్టండి.
Hallelujah.
설교 후 신유의 기도를 선포하자 장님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의 현장을 보십시오.
For the past six years, he could not walk. He was walking in crutches. Now today, when your prayed, is totally is healed and is walking on his own. For the first time after six years, he is walking.
First రోజు ఇరవై ఆరు నాడు వచ్చిన రోజు నేను కింద కూర్చున్నా. దేవా నిజమైన దేవునివి, నేను బీదరాన్ని, లోపలికి పోలేని, ఈడనే కూర్చుంటానంటే కింద కూర్చున్నా, నాకు స్వస్థత అయిందండి. వైట్నర్ వైట్ ఇప్పుడు నాకు డిశ్చార్జ్ అవ్వట్లే, మళ్ళీ క్యాన్సర్ కూడా మొత్తం పోయింది.
నా కన్నుకి కొంగ పొడిచింది. అయితే ఇప్పుడు ప్రేయర్ చేసుకున్న తర్వాతకి నా కన్ను బాగానే కనబడుతుంది. ఎడమ కన్ను.
Keep on healing in Jesus' name.
This guy is not talking last two years. So now today is after that uh, message from the Doctor Paul, he's going to speak now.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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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కనబడతలేదు నీకు?
పుట్టిక నుంచి.
From birth. देख सकते हो? देख सकते हो?
కనబడుతుందా అమ్మా?
కనబడుతుంది. కొంచెం కొంచెం కొంచెం.
ముక్కుకు టచ్ చేయి. నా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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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నాకి.
What happened to me is uh, I, since uh, last eight days, I, uh, I was eight days back I was seriously injured uh, due to some accident. But uh, uh, the thing is, only I'm able to walk. Uh, I'm not able. I'm not able. I was not able to bend myself. I'm not. I was not able to run. I was not able to uh, do sidewalk or something like that. But today, what after listening to the message, uh, he said to me, wherever the pain you have, keep put your hand there and pray, pray that and believe. And if you believe, then then that then then the thing is done. Your your belief will will make you well. So that that is the thing.
Move your body.
Yes, I can move my body.
All your body.
Yes, yes. See.
Okay.
I, I, I can, I can bend myself.
Hallelujah.
See.
పోయిన నా పేరు డేవిడ్ రాజయ్య గారు. నాకు పోయిన సంవత్సరం accident అయింది November త్రీలో. అయితే అయ్యగారు నిన్న నేను డ్రైవింగ్ చేస్తున్నప్పుడు నా కాలు ఎప్పుడు ఉబ్బేది. అయ్యగారు నిన్న కుడి కాలుకి బొక్క ఇరిగిన వాళ్ళు ఉన్నారు, అక్కడ చేతి పెట్టుకోగానే నేను చేతి పెట్టుకుంటే ఇమీడియట్లీ టూ మినిట్స్లో నాకు తగ్గిపోయింది. డ్రైవింగ్ చేస్తున్నప్పుడు ఎప్పుడు కాలు వాసేది, ఇమీడియట్లీ అయ్యగారు ప్రేయర్ చేయగానే తగ్గిపోయింది. ఇప్పుడు నేను చాలా ఫ్రీగా లేపుతున్నా, కాలు లేపేవాడిని కాదు అసలు నేను.
అయ్యగారు ప్రార్థన చేస్తున్నాగా నేను కళ్ళు మూసుకుని ప్రార్థన చేస్తుంటే ఈ నొప్పి, ఇక్కడ నొప్పి, ఈ ఆటలోకి వచ్చేసిన నొప్పి వెంటనే నన్ను ఒక ఎలుగు తాకి స్వస్థపరిచింది. వెంటనే
నొప్పిగా, చాలా నొప్పిగా వచ్చానండి. దేవుడు అసలు అద్భుతంగా మార్చేశాడు. నా నేను ఇంతసేపు నించొని కూడా ప్రేయర్ ఏ నొప్పి లేదండి. నేను.
이번 평화의 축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각과 꿈, 믿음, 말을 바꾸면 치료받을 수 있고 더 잘 살 수 있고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준 생명의 축제였습니다. 그리고 병고침과 기적의 외침이었습니다. 성도수 팔십만의 세계 최대 교회를 세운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전 세계 교회의 성공적 성장 모델을 제시하면서